야, 나 때는 말이야, 어? 갤럭시 폴드 일 세대라는 게 존재했다니까? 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폴드의 공식 출시일이 아직 나오지 않은 시점에서 갤럭시 폴드 투에 대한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에도 잠깐 언급해드렸듯이 갤럭시 폴드 투에 대한 이야기는 이번 연도 초부터 정해진 이야기였습니다. 이미 갤럭시 폴드 외에도 다른 기종의 폴더블폰을 개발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었고, 출시 시기는 이천십구 년도 말에 출시가 어느 정도 예상되고 있었죠. 하지만 현재 갤럭시 폴드가 아직 출시가 되지 않고 계속 출시 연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갤럭시 폴드 투의 출시일도 이천이십 년으로 넘어갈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많이 알려진 갤럭시 폴드 투의 예상은 바로 위아래로 접는 형식입니다. 이전 영상인 폴더블폰 특허 전쟁에서도 설명드린 바로 그 디자인입니다. 갤럭시 폴드처럼 태블릿을 접어서 들고 다니는 형식이 아니라 현재 스마트폰 크기 정도의 기기를 반으로 접어서 휴대하는 형식입니다. 이는 모토로라의 폴더블폰 특허와 흡사한 형태입니다. 실제로 모토로라의 폴더블폰은 십구 년도 초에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었는데 현재 출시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유는 디스플레이 패널에 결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폴더블폰 일 세대들은 편안하게 눈 감지 못하겠네요. 아니, 애초에 눈을 뜨긴 떴나? 이처럼 위아래로 접는 형태로 출시가 된다면 크기가 작아져서 휴대하기는 쉬울 것 같은데 두께가 두꺼워지는 것은 그것은 그것대로 호불호가 갈릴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 갤럭시 폴드 투로 예상되는 것은 바로 갤럭시 폴드에 S펜을 탑재한 기기입니다. 현재 협력사의 갤럭시 폴드용 S펜 부품 개발을 주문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폴더블폰에서 펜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은 현재 갤럭시 폴드와 같은 디스플레이가 아닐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펜이 다를 수도 있지만요. 현재 갤럭시 폴드의 경우 아시다시피 화면이 매우 취약한 것으로 알려졌고, 그대로 사용해서 그 위에 펜을 사용한다면 음... 폴더블 기기에 펜을 사용하는 것, 얼마 전에 프로토타입이 공개된 레노버의 폴더블 피씨가 생각이 나는데요. 엘지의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스타일러스 펜도 지원합니다. 대화면을 접어서 다닐 수 있고 펜도 사용 가능하다면 생산성이 정말 많이 올라갈 것으로 보이네요. 불타올랐던 폴더블폰 시장이 주춤하고 있는 상황인데 과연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이 영상을 재밌고 편안하게 시청하셨다면 바로 아래에 보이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